어, 눈이 엄청 부은 느낌인데.
일어나자마자 창밖을 확인했다.
왜 비가 안 올까? 억울해.
아, 진짜 섭섭했다. 아침으로 피자를 먹는데 정말 이럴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세상 맛없었다. 안 그래도 없는 입맛 다 버렸다. 저녁엔 샌드위치를 먹으며 라이브를 켰다.
배 타고 한국 와서 자전거로 집까지 가나요? 집까지 안 가고 그냥 거기서 <laughs> 버스 타고 집 갈 것 같아요. 아니면 후쿠오카에서 비행기를 탈까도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어찌됐든 비행기를 타든 배를 타든 그냥 바로 집 가려고요. <laughs> 힘들어. 날씨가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온다는 비는 안 오고. 다리가 되게 가볍네요. 원래 딱 처음 한 삼십 분 정도는 다리가 진짜 무거운데 그런 기색이 전혀 없어요. 좋은 타이밍에 적절한 휴식이었던 것 같아요.
고작 하루 쉬었는데 이 정도라니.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쉴 걸 그랬다. 오월 안에 여행을 마치고 싶어서 그동안 강행군을 했던 건데 어차피 날씨 때문에 불가능하게 될 일이라면 그냥 여유있게 여행했어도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아, 이게 날씨, 날씨 자체는 덥지 않은데 아, 습도가 높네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 불쾌지수가 높다.
괜찮을 줄 알았던 날씨가 점점 더워지기 시작했다. 위로 높게 뻗은 야자수들이 내가 괜히 여기 있는 게 아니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다.
아.
가는 길에 인도가 있어서 안심했지만 길이 좁아서 옆에 있는 기둥에 가방이 걸릴까 조심했다. 이미 여러 번 수선을 거친 터라 상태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자칫 잘못 걸리면 한 방에 망가질 수도 있어서 신경이 많이 쓰였다. 일본 여행 준비를 하면서 오르트립 제품을 구매하려다가 비싸서 가성비 좋게 락브로스 제품을 선택했다. 하지만 이 가방들이 여행 중에는 내구성 문제로 골머리를 썩이다가 여행 끝나고는 모두 버려졌기 때문에 그냥 돈을 더 주더라도 오르트립 제품을 살 걸 그랬다. 역시 싼 게 비지떡이다. 아, 내가 너무 험하게 타서 그런가? 가다가 이끼들이 잔뜩 낀 벽을 만났다. 다른 사람들의 낙서 같은 게 좀 보여서 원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나도 한번 끄적거려 봤다. 내 멍멍이 캐릭터를 그려봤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캐릭터는 내가 부탁해서 여동생이 그려준 거다. 내가 원작자가 아니라서 그런지 살짝 뚱뚱해 보인다.
미술 안 하길 잘했다.
멀리서 보니까 내 것만 보이더라. 점심은 스키야라는 식당에서 먹었다. 규동 체인점으로 일본에 있다 보면 엄청 자주 보게 되는 간판인데 항상 그냥 지나치다가 이번에 한번 들어갔다. 먹어보니까 맛은 뭔가 김밥 천국에서 규동을 만들면 날 것 같은 맛이었다. 싸고 적당히 맛있는 가성비? 딱 그 정도. 근데 뭘 저렇게 뚫어지게 쳐다보는 걸까? 앞에 아무것도 없었다. 점점 풍경은 기가 막힌 데 반해 날씨는 갈수록 기가 찼다. 기를 쓰고 가는데도 자꾸만 느려지는 속도에 기가 죽었다. 진짜 너무너무너무 더웠다. 특히 습도 때문에 굉장히 꿉꿉했다. 진짜 제정신이 아니었다. 아니 제정신으로 있을 수가 없었다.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결국 멈춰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었다.
사람들이 참 맛있네.
웬만하면 군것질 잘 안 하는데 특히나 아이스크림은 더욱더 그만큼 참을 수 없었다.
아, 더위가 미쳤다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사람을 아주 반건조 상태로 만들려고 작정했구나.
뜨거운 데다가 역풍까지 불어서 정말 힘들었고 물이 보일 때마다 그냥 뛰어들고 싶다는 생각이 굴뚝 같았다. 도저히 견디다 못해 다시 멈췄다.
와, 씨, 더워. 신발, 신발이
이제 보니까 신발이 찢어져 있더라.
여기도
그것도 양쪽 다. 오랜 여행으로 그지꼴 다 됐다.
역대급으로 더워요.
정말 경이로울 정도로 더운 날씨였다.
와. 아니 온다는 비는 안 오고 더위만, 야 차라리 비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와, 아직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타면 탈수록 점점 혼이 빠져나가는 기분이에요. 차라리 밤에 타는 게 전략적으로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밤에 타면 촬영하기가 어려우니까. 지금 동생 오사카에 있는데 지금 오사카는 날씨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럴 때마다 홋카이도에서부터 출발하지 말고 규슈에서부터 출발했었다면 진짜 날씨 좋았겠다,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근데 뭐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 뭐 후회는 없고 아마 돌아가면 홋카이도에서부터 출발한 거를 잘했다고 생각할 거긴 할 거예요. 지금 이 순간만 버티면 돼요. 이 순간만 버티자. 어차피 내일은 또 금방 오니까.
핏자국 같아 무슨.
벤치에 새겨진 엉땀 자국이 무슨 핏자국 같았다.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지만 여기서부터 흐릿하게 촬영됐다. 근데 진짜 저런 기분으로 자전거를 탔다. 힘들어서 시야가 몽롱해지는 기분. 아무래도 습기 때문에 렌즈 커버가 뿌옇게 된 것이 아닐까 싶은데 촬영본이 다 저래서 마음이 많이 아팠다. 게다가 더 큰 문제는 내일 촬영본까지 저렇게 찍혔다는 것이다. 아, 개빡친다. 어쨌든 더위를 감내하면서 겨우겨우 목적지까지 도착했다. 그래도 오늘 날씨가 힘들었던 것 치고는 꽤 오래 탔다. 거의 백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탔으니까. 마트에서 오늘 먹을 도시락을 돌린 다음에 내 카페로 왔다. 아주 폭식했다. 근데 저 반찬 고기인 줄 알고 사온 건데 채소더라. 번역기 돌려볼걸. 귀찮아하다가 당해버렸다. 아무튼 고생했다.